안녕하세요. 폭렬격전 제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체력 초사이어인 계왕 오공, 즉 초계왕권 캐릭터를 리뷰하려고 하는데요. 어, 바로 이 친구입니다. 민첩 블루 계왕권과 쌍벽을 이루는 비운의 캐릭터죠. 네, 바로 필살기를 쏘면 자체적으로 체력을 깎기 때문에 잘 쓰이지 않는 캐릭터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좀 애정이 많은 캐릭터고요. 제가 폭렬격전 이 주년부터 처음 시작을 했었는데요. 그때 뽑기를 처음 본 게 이제 저승 캐릭터들 뽑기라 해서 요 초계왕권 이 글판에만 처음 들어있었던 뽑기였습니다. 뭐 이 년 전에 있었던 캐릭이죠. 그때는 이 친구 일러스트가 참 멋있고 뭐 제가 처음이라서 잘 모르기도 하고요. 또 엄청 센 줄 알아서 이제 막 뽑기를 해서 이제 이 녀석을 좀 많이 뽑았었는데요. 물론 그 당시에는 체력이 깎이긴 해도 이제 그럭저럭 쓸만했고요. 뭐 그때는 메인 캐릭이 별로 없다 보니까 초반 키울 때 이 친구에게 좀 의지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리고 뭐 한 달 후에 민첩 속성 뽑기에서 제가 이제 최초로 엘알 뽑은 이제 엘마베가 나온 뒤로 이제 그 친구에게 바톤 터치를 했는데 뭐 이 캐릭으로 진짜 체력덱 잘 썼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카테고리라는 게 나오고 이 친구 필살기를 극대화하는 막 카테고리도 없고 또 체력이 깎여서 거의 쓰이질 않았는데요. 그래서 이제 손오공 계보 카테로 좀 성능을 낼 수 있어서 오늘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스탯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리더 스킬은 이제 뭐 지금 거의 쓰이지 않지만 예, 체력 공방체 오십 퍼센트가 있고요. 필살기 보시면 상대방에게 이제 초절 특대 있고 그 다음에 에이치피 칠 퍼센트만큼 이제 데미지를 이제 깎인다. 이 초절 특대가 이제 비패스 캐릭터임에도 불구하고 이 초절 특대가 붙었던 게 그 당시로는 예, 유일했던 캐릭터였습니다. 예, 일러스트 멋있죠. 뭐 많이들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제 패시브는 에이치피 오십 퍼센트 이상이면 기력 플러스 삼, 이제 공격 백 퍼센트 up인데 이제 방어는 없죠. 그리고, 어, 에이치피를 항상 오십 퍼센트를 유지해야 또 이만큼 성능이 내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이하가 되면은 예, 완전히 찐따 그 성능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뭐 체력을 계속 깎이면서 에이치피 오십 퍼센트 이상 유지해야 되니까 어중간한 덱이면은 뭐 선두나 이런 거 체력 회복 아이템을 좀 써야 되겠죠. 그리고 링크 스킬로는, 예, 링크 스킬은 굉장히 좋아요. 일단 임전태사 기력 붙는 게 들어있고요. 또 경스도 들어있고, 또 이제 단기 결전, 예, 요렇게 그 세 가지가 다 들어있어서 뭐 어느 덱이랑 이렇게 맞춰도 기력 링크는 되게 좋은 그런 링크 스킬을 가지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공격 올려주는 거는 이제 초사이어인, 그리고 에네르기파는 뭐 좀 미미하지만, 예, 뭐 저승의 사자, 요게 이제 공격 이십 퍼센트나 이제 올려주게 됩니다. 물론 요와 링크를 맞출 수 있는 캐릭터는 굉장히 한정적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초격전 이 또 이제 공격 올려주는 게 붙어 있고요. 이 친구는 뭐 초격전이 따로 없는데 이 독한할 때 근오지터 이제 초격 메달이 필요해서 그래서 이제 초격이 이제 붙었습니다. 뭐 카테고리로는 순수 사이어인, 풀파워, 뭐 손오공의 족보 이렇게 들어가야 됐고요. 물론 이제 순수 사이어인 카테나 뭐 풀파워에도 넣을 수 있는데 아무래도 손오공의 족보가 이제 공격 백칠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좀 더 올릴 수가 있게 되겠죠. 근데 일판에서도 이 친구 나올 때는 좀 스탯이 좀 더 상향돼서 예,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뭐 개인적으로 이 친구 좀 극한각성이 나왔으면 좋겠고요. 예, 그리고 이 친구를 위한 이제 덱은 다음과 같이 구성하였습니다. 어, 엘알 초사오공은 그냥 뭐 초삼 지티랑 이제 붙이려고 이렇게 했고, 예, 이 초계왕권과 가장 잘 맞는 친구는 예, 이 초사인 손오공 천사. 이 친구는 이제 저승 스토리에서 손오공 천사로 예, 콩캐릭 획득해서 이제 도칸하면 이렇게 되는데요. 잠깐 보여드리면은 예, 요 캐릭 에스알을 이제 그 스토리를 통해서 이제 얻을 수 있고요. 이 친구를 이렇게 각성을 하면은 이제 팔콘 이제 메달이 필요하죠. 이건 또 이제 전 스토리 메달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도칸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어, 이 친구를 지금 잠재구슬 무지개를 찍긴 했는데, 어, 저는 영상을 위해서 이렇게 무지개를 준 거거든요. 근데 잠재구슬 굳이 안 주셔도 됩니다. 이 친구 보시면 일단 필살기가 특대이고요. <laughs> 예. 그리고 패시브 보시면은 높은 확률로 기력 플러스 이, 그 다음에 공격 팔십 퍼센트 up. 이것도 확률적이라서 예, 굉장히 좀 미미합니다. 그리고 방어도 없고요. 뭐 제가 이제 이 친구를 붙이려고 한 이유는 이제 이 친구가 유일하게 손오공 족보도 들어가고 요 저승의 사자 링크 스킬 공격 이십 퍼센트 up이 되기 때문에 요 초계왕권을 맞추려고 이렇게 붙이기 위해서 그냥 잠재구슬도 좀 준 거고요. 음, 절, 이 친구 정말 쓸 일이 없기 때문에 예, 소중한 잠재구슬 절, 절대로 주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예, 이 덱으로 해서, 어, 다단터 초격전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되어 있죠. 예.
일단 한 사 턴 정도 돼야 저 오공끼리 좀 만날 수 있겠네요. 일단 초계왕권은 요 가운데 서포터만 붙였을 경우 예, 백이십오만이 나옵니다. 어, 또 크리티컬 터져주고요. 음, 요 초사이어인 지능 천사오공은 이제 역속이죠. 뭐 그래도 이제 기록 구우면은 필살기가 자동 나가게 되어 있고요. 예, 육십만. 이게 좀 높은 확률이 발동됐는지 잘 모르겠어요. 확률이 발동되면은 이제 앞단에 그게 링크가 나오겠죠. 처음 시작할 때. 아, 여기 또 쓸데없이 이 시점에서 황금원숭이 거대화. 이 극한 배틀에서는 참 유용한데, 어, 이렇게 뭔가 그냥 성능 테스트 할 때는 참, 예, 쓸데없는 친구입니다. 음, 또 쓸데없이 또 영공까지 날려주고요. 예. 평타로 최대한 빨리빨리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평타로 때리려고 해도 뭐 한 스테이지에서는 예, 끝나버리네요.
양쪽에 서포터 붙었으니까 어, 초사공 필살기 한번 보도록 하죠. 어, 또 영공을 날리네요. 이 친구가 메인이 아닌데 이제 메인이 돼버렸습니다. 네, 드디어 이제 사 라운드에 만나게 됐고요. 네, 이제 요 슈베라 오공 서포터까지 공격 받아서 어, 얼마나 더 이제 공격이 올라갈지. 일단 백사십사만, 거의 백오십만 언저리까지 나오네요. 어, 팔십만. 음, 팔십만이면은 높은 확률로 <laughs> 올라간 것 같네요. 예. 기절 걸리고요. 네, 마지막 라운드. 일단은 요 최초의 오바는 공마 삼십오 퍼센트 올려주죠. 그래서 좀 더 올라가고요. 예.
어, 구십오만까지 올라갔네요. 어. 이거 높은 확률이니까 공격 업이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뭐 그래도 낫죠. 무지개인데 어, 또 필살기 맞네요. 어우, 역속이라 많이 아픕니다. 백사십칠만. 아, 백오십만을 넘기기가 어렵네요. 슬슬 액티브 하나 써줄까요?
手加減はいらねえな。今度の俺はちょっと強えぜ。奪い、ハメハメ。
이제는 이제 체력 오십 퍼센트 이하 떨어졌기 때문에 초계왕권은 이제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요 슈베르 오공 체력 오십 퍼센트 이하면은 추가로 공방이 이십 퍼센트 올라가죠. 그러면 전체적으로 오십 퍼센트씩 현재 올라가게 되고요. 예, 사백칠십만 나오네요. 엄청납니다. 네. 마무리는 엘알초사오공. 예, 이렇게 해서 초계왕 오공, 손오공 족보덱으로 한번 해보았고요. 어, 에이치피 오십 퍼센트 이상 유지하면 한 상태에서 서포터 공격 up 도움 받고 최대 백오십만 언저리까지 딜밀터기가 나왔습니다. 뭐 방업도 없고 필 쏠 때마다 또 체력 깎이기 때문에 참 비운의 캐릭터이고요. 뭐 하지만 시청하신 분들께서도 성능이 많이 좋지 않더라도 뭐 본인이 가지고 계신 캐릭터들 중에 애정이 있는 캐릭터들 위주로 덱 짜, 덱 짜시면서 해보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